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TV의 티노입니다. 오늘 열어보기로 돌아온 게임은 바로 여기 있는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입니다. 그런데 요건 기본판이고요. 지금 진짜는 여기 앞에 깔려있는 이 친구들 6개의 히어로 확장팩이 이번에 열어볼 게임들입니다. 여기 마블 챔피언스에서는 지금까지 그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그 헐크의 사촌인 쉬헐크가 나오고요. 그리고 블랙팬서, 마지막으로 캡틴 마블 해서 이렇게 5개의 캐릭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더불어서 3개의 빌런들이 들어있는데 아마 진짜 좋아하시는 분은 벌써 클리어 했을 거예요. 카드가 달 정도로 많이 즐겨주셨을 텐데 타이밍이 딱 좋게 이제 6개의 캐릭터, 히어로들을 좀 더 추가할 수 있는 히어로 팩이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한번 열어보면서 각 캐릭터들의 특징을 간략하게 특색들을 잘 살렸는지 이런 요소들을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우선 캡틴답게 우리 아메리카 한번 볼까요? 진짜로 저도 처음 개봉을 하는 거라서 이쪽 끝자락에 테이프가 있네요. 끊어줘야겠네. 여기를 커팅을 해주고 뜯으면 짜잔, 바로 이렇게 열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 앞표지 있고요. 오, 안에는 네, 없네요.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이건 뭐야? 확장에 대한 소개, 좀 더 이제 추천돼. 항상 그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이 기본적으로 히어로 아이덴티티, 히어로의 개성을 살리는 덱과 그리고 네 가지의 컨셉 덱들이 있어요. 통솔, 용맹, 수호, 정의, 이렇게 네 가지의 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네 가지의 성향 덱을 넣고 모두 다 공용적으로 쓸 수 있는 기본 덱을 가지고 40장에서 50장 사이의 덱을 꾸려서 게임을 진행하는 거예요. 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와우. 오! 포스터도 들어있네요, 이렇게. 와우. 주름이 좀 많이 잡혀가지고 다림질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짜란. 본명은 이제 스티브 로저스죠. 히어로가 두 가지가 있잖아요. 내가 히어로 변신 전, 인간일 때의 모습과 히어로로 이렇게 변신했을 때 그 모습이 있는데, 그걸 우선 기본적으로 잘 살렸어요. 그래서 인간일 때는 피를 회복한다든지, 그리고 손 여기 보시면 핸드가 좀 늘어나고, 히어로로 변신하면은 저지는 이제 빌런들이 음모를 꾸민단 말이죠. 음모 토큰 개수가 특정 주요 임무의 제한 조건에 도달하기 전에 저희가 이렇게 공격을 통해서 그 빌런들의 체력을 다 0으로 만들어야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아무리 공격을 해도 올라가는 음모의 속도가 더 빠르면 공격을 하기도 전에 끝나겠죠. 그래서 바로 이 저지가 그 음모를 차감하는 수치예요. 그래서 두 가지의 루트로 좀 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히어로로 변신해서 공격을 막 하다가 빌런들도 공격을 하겠죠. 그러면 저는 체력이 빌런보다 적단 말이에요. 그러면 막 데미지를 받다가 인간으로 슉 변신을 해요. 그러면 재밌는 게 그 빌런이 인간을 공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를 공격하지 않고 음모를 꾸미는 거죠. 그래서 언제까지 인간으로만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어느 정도 준비를 하고 히어로를 변신해서 또 이제 뚜깝 해야 되는, 뭔가 빨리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는 매력이 정말 있고, 혼자서 할 경우는 좀 심플하잖아요. 너무나. 내가 변신했을 때는 날 때리고 안 변신하면은 위기 토큰이 쌓이고인데, 두 명, 세 명이서 할 경우는 각 플레이어들마다 변신을 했냐 안 했냐에 따라서 누구는 공격받기도 하고 누구는 음모 토큰을 쌓이게 하기도 하고, 좀 팀플레이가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에요. 캡틴 아메리카 덱이 있고요. 캡틴 아메리카는 손카드를 한 장을 버리면 바로 아메리카 준비. 한 턴에 한 번을 수행하는데 이렇게 공격을 하면 소진을 시키거든요. 근데 하나를 버리면 다시 또 한다. 아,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이제 이게 바로 여기 써 있는 게 캡틴 아메리카의 이제 기본 핵심 코어 덱입니다. 동료도 있고요. 단호한 투지. 이야, 캡틴 아메리카는 페이지 끝까지 저지를 받는다. 그리고 히어로 타격. 와우! 그런데 공격도 세! 피해 6을 입히고 주먹 자원. 그러니까 이 카드 3장을 낼 때 아무거나 내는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먹이 있고, 그다음에 멘탈 있고, 노란색은 이제 에너지 자원, 그리고 녹색은 조커 자원, 이렇게 네 종류의 자원이 있는데 이 카드의 3장의 자원을 지불할 때 이 주먹이 들어간 자원을 지불하면은 적을 기절시킨다. 기절은 이제 상태 이상 효과로서 적이 공격하려고 하면은 한 번 더 캔슬이 되는 그런 효과거든요. 아, 그렇지. 캡틴 아메리카는 방패지. 그럼 아이템 중에 방패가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있네요. 업그레이드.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 방어 2를 넣고 반격을 얻는다. 오, 만능이야, 자원도. 얘를 이렇게 갖고 있으면 방어를 할 때 방어 수치가 3이 되고요. 그 다음에 반격 1로 상대편한테 다시 반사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슈퍼 솔저 형이라고 해서, 업그레이드는 내 게임을 할 때 이렇게 카드를 내려놓고 기본적으로 계속 깔아놓고 시작을 해요. 그래서 내 턴마다 이렇게 소진을 하면은 자원이 하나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세팅을 해놓으면은 손 핸드도 자원이지만 두 개를 쏘면은 자원이 두 개가 계속 공급이 되는, 자원도 주먹 자원이기 때문에 아까 소묘한 이런 주먹 자원을 지불했다, 이때도 쓸 수가 있는 거죠. 업그레이드는 이렇게 혈청도 있고 방패도 있고 헬멧도 있고, 그리고 그 방패를 던지게 하네요. 아, 그지. 캡틴 아메리카 방패 샥샥샥 던지는 게 있잖아요. 손에서 카드를 버리면 버린 만큼 적들을 4씩 다 데미지를 입혀. 와, 진짜 좋다. 심지어 카드가 안 들어. 카드를 버린 장수만큼 방패가 튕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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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가지고 데미지 4씩 돌리고 오는 거죠. 단 손으로 돌린다는 거는 방패가 이제 다시 내 손으로 다시 돌아온다는 거. 전반적으로 확실히 캡틴 아메리카는 저지도 그렇고 자원 수급도 그렇고 공격적으로도 그렇고 되게 밸런스가, 우선 보시잖아요. 둘둘둘. 캡틴답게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인간으로 변신했을 때는 동료 비용을 1감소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캡틴 아메리카한테 어울리는 게 통솔덱인데, 통솔덱을 한번 볼까요? 그렇게 보시면 색깔 자체가 캐릭터 아이덴티티 카드는 이렇게 두 가지 색으로 돼 있고, 이거는 이제 통솔덱은 하늘색. 그래서 팔콘도 있고, 호크아이는 기본 코어 덱에도 있었죠. 스크럴걸, 원더맨, 오, 원더우먼이 아니고 원더맨, Assemble. 이벤트 4코스트, 당신이 조종하는 모든 어벤져스 캐릭터를 준비합니다. 준비라는 것은 그러니까 사용을 하고 이걸 쓰면 다시 살릴 수 있는 건데, 어벤져스라는 게 보면은 여기 보면 이렇게 굵은 글씨로 카드마다 위에 써있죠. 그래서 이제 동료들도 보면 어벤져네요. 얘도. 오, 얘도 어벤져고 얘도 어벤져고, 오, 다 어벤져야. 기본 덱에 있는 색깔이 다르죠. 기본 덱은 이제 회색이라서 얘는 이제 어벤져가 아닌 거죠. 얘네들 동료를 만약 다 깔아놨다, 소진을 다 했어. 근데 assemble을 돌리면은 다 다시 살아나는 거죠. 소진 명령 기본 있었고, 야, 동료를 원하는 만큼 소진, 행동을 소진하는 것마다 카드를 또 뽑아. 콤보가 지금 보이죠? 친구를 깔아서 소진해서 카드를 다시 받아서 assemble 쓰고 막 카드가, 와, 퀸젯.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기본 덱으로 더 추가로 쓸 수 있는, 그리고 있는 카드들도 추가가 되지만 없는 것들, 이 캡틴 아메리카에만 들어있는 기본 덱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우, 그리고 이거 있죠, 이거 조우. 저마다 챔피언들마다 의무, 그러니까 좀 안 좋은 추억, 트라우마 같은 게 있는 거죠. 캡틴 아메리카는 있잖아요, 옛날 애인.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색이 다르듯이 파란색은 히어로 덱이지만 노란색 같은 경우는 이게 적 빌런 카드의 덱으로 들어가서 이게 언제 나올지 모르는 효과로 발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나오면은 소진이 되고 좀 안 좋은 디버프 효과가 있고, 그리고 나의 숙적이라고 하죠. 각 캐릭터마다 또 숙적 카드가 있는데, 바론 제모, 하이드라 간부, 이 친구가 내 숙적이기도 하고 부가 음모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옆에다가 보관을 해뒀다가 그 빌런 덱에서 이제 뭔가 부가 음모, 나의 배반 이런 게 나오면은 이게 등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잠깐, 야, 이건 있네요. 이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통솔 덱은 이렇게 섞어서 시작할 수 있게 들어가 있는 덱이고, 기본까지 섞어서 이렇게 바로 셔플을 해서 즐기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덱들은 이제 나중에 우리가 기본 덱이 있고 다른 코어 덱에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용맹 덱 빨간색이고요. 그 다음에 정의 덱 노란색이고요. 수호 덱 녹색이고요. 그 다음에 기타 기본, 여기에만 들어있는 기본 코어 덱. 그러니까 히어로 확장이 단순히 히어로가 추가되는 것뿐만 아니라 요런 덱 하나를 구매함으로써 나머지 덱, 코어 덱들도 풍성하게 늘어나다 보니까 쭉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살펴본 캡틴 덱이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도 여러분들이 좀 강력하게 쓸 수 있는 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 바로 딸깍처럼 돼서 이렇게도 보관이 되겠네요, 들어가서. 그 다음으로 열어볼 거는 토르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토르. 근데 토르는 조금 약간 일러스트가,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영화 그래픽보다는 원작 그쪽 그래픽에 좀 더 가까워서 조금 몰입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포스터. 로키네요, 로키. 그러니까 토르 이 반쭈. 이게 조금 아쉽죠. 토르는 용맹. 용맹 덱은 컨셉 자체가 좀 뭔가 때려 부수는 거, 좀 공격력이 강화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좀 차이가 있죠. 캡틴 아메리카는 둘둘둘이었잖아요. 근데 토르는 1, 2, 2. 저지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캐릭터다. 그렇다고 공격력이 또 센 건 아니죠, 캐바보다. 그리고 돌아가면은 이제 오딘 son, 오딘의 아들. 토르의 기본 코어 덱 볼게요. 레이디 시프 동료로 들어오고요. 9세계의 수호자 이벤트 저지. 하수인이 버려질 때 조우 카드를 버리고 버려진 하수인을 교전 중에, 그러니까 그 조우 덱, 상대 빌런 조우 덱을 막 펼쳐가지고 하수인을 붙이는 건데, 교전 중인 채로 플레이형에 내려놓고 음모 하나에서 위협을 3제거. 저지가 약했잖아요. 그러니까 음모 토큰을 저지하기 위해서는 약간 적을 붙여서 <laughs> 싸움꾼답게 저지를 하네요. 아스가르드를 위하여. 덱과 버린 덱에서 아스가르드 특성이 있는 카드를 찾는. 그럼 뭐 이게 뭘 찾겠어요? 보면 이 토르의 특징은 무기를 보면은 여기 있어, 묠니르. 요게 이제 핵심 아니에요? 이것도 아스가르드 태그가 있잖아요. 토르 보면은 언제든지 막 이렇게 돌아오게 하잖아, 부메랑처럼. 이 아스가르드 카드를 위하여 하면은 바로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변신했을 때 말고 인간 모드일 때도 행동이 덱과 버린 덤에서 묠니르를 찾아올 수 있습니다. 묠니르가 가져오는 효과가 또 뭐냐면 보면은 공격력 1을 추가로 늘립니다. 공중 특성. 그러니까 실제적으로는 2지만 묠니르가 장착되면 3이 되는 거죠. 캐바는 좀 더 방패가 들어오면서 방어력이 늘어난다면 토르는 묠니르를 얻으면서 공격력 늘어나고 이제 공중 이제 빵뺑이 돌리면 날아가잖아요. 아, 감옥 차면은 또 생명 요구. 업그레이드 또 천둥의 신 업그레이드인데, 아, 그냥 칭호네요. 호칭을 달고 자원을 생성. 아, 케바에서 그 물약처럼 번개를 에너지 자원을 만들어내고요. 망치 던지기. 와우, 공격 장난 아니네요. 코스트가 3인 만큼 묠니르를 소진, 그러니까 묠니르 아이템 자체도 소진이니까 이렇게 돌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피해 8을 입히고 압살을 얻음. 압살 효과가 하수인들이 붙잖아요. 그럼 하수인들 체력이 뭐 짜잘하잖아요. 2, 3, 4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공격력이 8인데 2를 죽이면 원래 나머지가 없어져요. 그런데 압살 같은 경우는 남은 데미지가 빌런한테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2짜리가 몸빵을 해도 나머지 추가 데미지 6이 더 들어가는 거죠. 아, 좋은 거죠, 압살은. 오, 좋은데? 아스가르드 손크기. 왜냐면은 지금 아까 손크기 안 봤네? 핸드가 4, 아, 4구나. 일반일 땐 5인데 토르일 땐 4. 안 좋은 거죠. 4면은 가장 적을 거예요. 슈헐크도 4였는데 변신을 하면은 핸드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데 아스가르드를 내려놓으면은 이제 손크기가 한 장 이때부터 늘어나는 거죠. 고향 찾아 떠나는 친구 같은 느낌이 있네요. 용맹대. 아까 보실 때 빨간색. 이게 말이 돼? 6? 6호라고? 아, 대신 교전 중인 하수인마다 플레이 비용 1 감소시키네. 뭐 물론 공격력이 3이니까 세긴 세죠. 체력이 4인데 공격을 할 때마다 자기 피가 1씩 깎이거든요. 저지를 한다든가 밑에 이 표시만큼 깎이는 건데, 그러니까 곱하면 돼요. 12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하수인이 많을 때 헤라클레스를 내면 좋긴 좋겠네요. 밝히고 적추적 이건 있었고, 이리와 하수인 하나한테 피해 1, 기막힌 타격. 다 뭔가 용맹 카드는 다 공격에 관한 효과들이에요. 기본에도 있었죠. 히어로 전당. 이게 처음 보는 카드인데, 반응은 이제 내가 하지 않더라도 이 특정 조건이 발생되면은 자동적으로 발생되는 겁니다. 하수인 하나를 제가 격파하면 이 위에 토큰을 하나 올려놓는데, 일상행동, 그죠? 술은 뭐 이렇게 변신해서 마시는 것보다 이제 일상으로 변해서 마시니까, 그러면은 소진할 때 이 위에 카운터 토큰 3개를 버리고 카드 3장을 뽑는. 그러니까 손 핸드가 작은 만큼 이런 걸로 좀 보상을 해주는 건 있네요. 무조건 용맹이네. 아스가르드 써있는 것들은 토르에게 맞춰져 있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카드 역시 약간 토르에게 맞춰져 있습니다. 헤임달 있고요. 불사신, 강인함. 그런데 3코면은 좀, 강인함은 이제 한번 데미지 막아주는 거 무조건적으로 강렬하게. 에너지 덱 다 있고, 어벤져스 맨션은 기본적으로 다 있죠. 얘는 의무가 오딘의 분노, 아버지가 분노하네요. 그 다음에 갖고 있는 천적, 천적이 로키 역시 격파되려 할 때, 그러니까 격파하면 죽으려고 할 때 조우덱에서 카드를 까는데 그 카드가 이 검은색 글씨가 배반이 써있으면 <laughs> 다 치료한대요. 아, 역시 장난꾸러기 같네. 좀 짜증나겠는데 계속 배반 나오면 안 죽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거. 이렇게 있고, 또 잠깐 이 카드에 들어있는 정의에는 감시 중, 통솔은 협동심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수호는 새로운 활력. 오, 아, 회복을 확실하게 해주네요. 그리고 기본 덱에는 사용, 물리 카운터 3, 향상된 체급 들어있습니다. 이렇게가 토르 덱이었습니다. 토르 덱 넣어놓고, 그리고 다음 덱은 볼까요 이거? 아, 참을 수 없지. 스트레인지 참을 수 없어요.
와우. 포스터 보는 맛이 있네. 와, 그림이 확실히 일러스트 다른 약간 일본 작가가 그린 것 같은 느낌도 있네요. 이거는 느낌이. 수호가 들어있죠. 수호. 수호면은 이제 방어 계열인데, 그리고 닥터 스트레인저는 워낙 너무 사기다. 이거는 처음부터 이 덱이 출시됐을 때 해외에서도 너무 사기라는 얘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212 이거는 크지 않죠. 212. 그런데 이 뭐가 사기냐면 비술 덱. 그러니까 닥터 스트레인지는 다른 애들하고 다르게 덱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후반에 보시면 이렇게 5장의 이 비술 덱이 들어있어요. 이 카드가 너무 사기입니다. 보면은 2코, 1코, 뭐 0 이러잖아요. 근데 능력 볼까요? 2코인데 기절시키고 적한테 피해 7점. 미쳤죠? 1코인데 빌런을 혼란에 빠뜨리고 음모안에서 위협을 4제거. <laughs> 캐릭터 3명한테 강인함을 하나씩 줘요. 다 완전 방어 주는 거죠. 이 5장의 비술 카드를 이렇게 놓는데 그 행동으로 비술 카드 맨 위에 비용을 지불하는 거예요. 맨 위에 이거 있어요. 그러면 얘를 소진시키고 1 내고 이걸 쓰는 거예요. 이게 의미 없는 거지. 공격력이 누가 이거 공격 1로 써. 마법을 쓰는 거지. 이건 0코네요. 카드도 뽑아. 야, 이건 진짜 좋다. 부가 상태를 다른 부가 상태가 강인함이라는 좋은 상태도 있지만 혼란이라든 이렇게 안 좋은 상태도 있거든요. 그걸 바꾸는 거예요. 빌런이 강인한 상태로 해서 무조건 데미지를 방어하는 게 있으면은 반대로 부가 상태를 안 좋은 걸로 바꿔버리는 거죠. 뭐 사기지 뭐. 벌써 이거부터 사기야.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기본덱 웡도 조금 이제 그림 다르죠. 야, 마법 폭발. 히어로 행동으로 비술deck이 한 장을 인쇄된 비용을 지불하고 특수능력을 해. 뭐야? 그러니까 닥터 스트레인지가 비술을 쓰는데 갑자기 또 카드 중에 또 쓰는 게 있어, 비술을. 야, 미쳤네. 버린 덱과 닥터 스트레인지 카드. 조우deck에서 배반 공개될 때, 와, 배반을 무효하고 버린다. 와, 생텀. 근데 아이템이 있네요. 망토. 공중부양 특성 없고요. 에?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돼. 뭐야? 2코를 냈는데 망토를 이렇게 착용하고 있어요. 그럼 내가 써서 1코로? 뭐 이걸 썼어? 환영을 썼어요? 근데 망토를 소진하면 얘가 다시 살아난대. 예, 할말한. <laughs> 그러면은 다음 거 더러지니까 또 이걸 또 쓰는 거잖아요. 이 비술을 한 턴에 한 번 쓰는 것도 사기인데 망토를 착용하면 한 턴에 두 번 쓰게 된다. 망토 찾아야 되겠네, 빨리. 그리고 수호. 닥터 스트레인지는 이 기본 덱이 너무 사기니까 뭘 갖다 붙여도 그게 없을 것 같은데. 신비술사. 아, 클레아. 아이언피스트. 오, 방어를 해서 플러스 2인데 방어가 만약 성공하면은 준비 바로. 방어하는 것만으로도 원래 소진이 되기 때문에 받아치기. 수호의 힘은 기본 있는 거고, 의료팀 있고요. 기본 있었던 거고. 평정심. 수호deck에 좀 쓸만한 덱이 좀 들어오긴 하네요. 필사적인 방어 같은 거라. 그 다음에 피해 치료하는 거. 딱 보시다시피 수호deck은 전체적으로 컨셉이 뭔가 회복하는 거. 페르소나. 의료 카운트를 3개 놓고 소진하고 의료 카운트를 제거하면은 피해 1점. 부하 상태 버리는 거죠. 진짜 이 긴박한 상황에서 한 턴 날아가는 게 엄청 큰데 그걸 제거해주는 건 좋네요. 이거는 무조건 데리고 다닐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기본 카드.
경고. 피해 입을 때 피해 입을 공짜니까. 뭐야 이거. Sorcerer Supreme. 칭호. 신비술사 특성이 있으면 플레이한다. 아! 손 크기까지 늘려줘? 야, 손이 안 그래도 온대. 와. 신비술사 특징이 있으면 이걸 업그레이드 붙이면은 그냥 말이 안 나오네요. 망토랑 칭호 붙이면서 비술로만 공격해도 이거는 너무 좋은데요. 그 다음에 이제 안 좋은 거 의무는 육체적 대가, 그다음에 천적은 바론, 모르도, 다크 디멘션 차원 연결. 그리고 추가로 있는 거 용맹은 타격, 그 다음에 정의는 거기까지다. 뭐야? 그 다음에 통솔은 하나 들어있네. 아이언맨. 기본판에는 이제 캐릭터로 있는데 통솔에는 어벤져 아이언맨을 동료로 데려올 수도 있네요. 아이언맨에게 플레이하는 모든 업그레이드 비용. 왜냐면은 동료에도 업그레이드 카드 이렇게 계속 부착해 나갈 수 있거든요. 그 비용을 감소해준다. 컨셉 잘 살렸다. 이것도. 강함을 맛봤다. 최강입니다. 나 게임 모르겠는데 그래도 난 이기고 싶어. 그럼 이거 쓰십시오. 최고입니다. 그리고 헐크. 헐크형 나왔네요. 헐크면은 이제 컨셉은 무조건 강력한 힘이겠죠? 그리고 헐크는 아마 용맹이지 않을까 싶은데? 용맹 맞죠? 그래픽은 강렬하다. 자, 헐크. 와, 공격 스탯에 모든 걸 몰빵했습니다. 저지. 음모 토큰을 제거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는. 솔프라기보다 약간 팀 전용 같은 느낌? 방어도 높고 좀 손크기 4. 쉬헐크랑 똑같네 이건. 와, 턴이 끝나면 카드를 다 버린대요. 안 그래도 핸드도 4인데 다 버리래. 공격에 몰빵했구나. 과학자 항상 늘어나긴 하고요. 근데 생명력이 18이니까 기본적으로 탱킹하긴 한데 카드 한 장 뽑고 손에서 한 장 버리고. 그러니까 교체네요. 뽑는 게 타격. 이 카드 비용으로 요걸 자원을 지불할 수 있습니다. 1이니까 당신의 공격 수치만큼 또 입히고. 와우! 역시 헐크는 이 맛이지. 기본 공격할 때 그 공격에 대한 공격 플러스 10. 기본 공격 3에서 10. 와, 이 3을 이 주먹으로만 이 자원으로 지불했다면 압살. 음모 하나에서 위협을 3제거. 오, 그러니까 여기 저지는 없지만 이걸로 적여도로 3을 제거. 3 코스트를 내면서 3 제거하는 것도, 아, 대신 주먹 내면 5 제거. 오, 그러니까 이런 게 많네요. 오, 멋있어. Thunderclap. 박수소리. 서로 다른 적을 세대 3까지 333. 진짜 컨셉 확실하다. 멈출 수 없는 힘. 헐크를 준비. 그러니까 공격하고 다시 준비시키고 멈출 수 없다 이거지. 야, 좀 아쉽다. 4 핸드잖아요. 그러면 2코면은 이거 내고도 한 장, 두 장을 더 내면 손에 한 장이 남는다는 건데, 다시 살려도 뭐 그냥 기본 공격 정도 한 번 더 하는 정도? 아, 대신 이런 걸 주네. 핸드가 적은 대신. 캡틴 마블에도 있거든요. 에너지 3개짜리. 그 다음에 연구실. 업그레이드 2개 주네요. 업그레이드. 감마선 공격 플러스 1. 강제 반응이네. 변신 후에 이걸 버린다. 태산 같은 존재. 생명력 4, 반격 1. 이건 계속 붙어있는 거고 상태가. 생명력이 그러면 4를 얻으니까 받는 거니까 22까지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용맹 카드. 안 그래도 이제 공격 컨셉인데 친구들 못 씁니다. 헐크는 내가 봤을 때 이걸 어떻게 써? 헐크가 지금 <laughs> 핸드가 4인데 못 씁니다. 이거는.
탱탱하긴 한데 15공격이잖아요. 아, 좋긴 좋다. 근데 좋은 카드를 받네요. 디버프가 있긴 하지만. 드롭킥, 저가나의 사정, 지불, 기절 이런 건 이제 공격력 쪽 좋죠. 아, 적이 나를 때리게 하고 그 적에게 피해, 반사 데미지 같은 경우나 공격하는 음모에서 공격에 입은 피해마다 위협을 이제. 오, 데미지 막은 만큼 저지. 그러니까 이게 얘는 약간 좀 무식하게 음모를 저지하네요. 기본적으로 있는 거. 무술이랑 소진하면은 이런 건 좋네. 이제 무술 하나 놓으면은 이제 핸드가 적은 만큼 업그레이드니까 부착해놨다가 소진할 때마다 공격 자원. 하지만 헐크에게 동료는 사치다. <laughs> 기본 덱 한번 볼까요? 기본 덱은 내가 구하겠어. 이런 걸로라도 저지 없애주게 하는, 왜냐면은 헐크를 팀전으로 안 하고 솔풀로 이걸 하면은 좀 그러니까 너무 일변도랄까? 헐크가 먼저 빌런을 때려 부수냐 아니면은 위험이 차냐, 그런 너무 일변도 싸움이라. 의무는 내면의 악마 변신하는 거. 그리고 숙적은 어보미네이션, 역시 어보미네이션 들어오고. 탱탱하다. 6. 하지만 헐크도 세잖아요. 데미지가 센 만큼. 그리고 압살 데미지가 있어서 죽이고 또 추가로 빌런을 잡으니까 그래도 이 정도는. 여기 들어있는 거 잠깐. 자, 정의의 세장, 지역경찰. 음모에 쌓이는 걸 일로 가져오는 거. 가져와서 행동을 하면은 이 위협 토큰마다 피해를 입힌다. 오, 음모를 뺐다가 음모로 반사 데미지 넣는다. 그 다음에 통솔은 어벤져스가 있어야 되죠. 동료가 피해 1.7하고 준비. 그 다음에 정전기수. 공격을 방어하고 피해 1점. 오, 이거 기본 반응이니까 괜찮긴 하네요. 버림. 아무자. 조금 그렇다 이거는. 뭐 카드가 이제 정말 안 나온다 싶으면 이런 것도 괜찮겠죠. 그렇게 해서 헐크 덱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캐릭터는 미즈마블 볼게요. 미즈마블 고무고무 펀치 같은 느낌인데, 미즈마블은 뭘까요? 미즈마블은 수호를 기본 덱으로 줬습니다. 그리고 이건 그림이 똑같네. 그냥 캐릭터랑. 와, 고무고무 총 많다 같은 느낌입니다. 뭐야 이건? 111. 우선 지금까지 만난 히어로들 중에 뭔가 기본 스탯은 굉장히 약하죠. 111. 네, 신체 변경, 반응, 당신 공격이나 저지 방어, 이벤트를 플레이한 후 미즈마블 소진. 이벤트를 쓰고 다시 그걸 손으로 돌리는. 손크기는 5고요. 생명력은 역시 스파이더맨하고 똑같죠. 10. 그래서 하면 10대 감성. 미즈마블 카드가 버려질 때까지 덱을 버리고 회복력은 5. 자, 미즈마블 카드들입니다. 자, 레드 대거 동료고요. 동료가 그래도 3코인데 준수하네요. <clears throat> 오, 대신 격파될 때 자원 2개 다른 거를 2개를 내면은 저건한테 피해 2점을 입히고 다시 손으로. 아, 나갔다가 돌아온 친구 좋네요. 손 슈퍼파워 피해 4점. 고무고무 약간 공격적으로. 뭔가 공격할 때 이렇게 슈퍼파워로 기본적으로 공격을 넣는다기보다는 약간 이벤트를 활용해야 되네요. 대신 쓰고 다시 얘로 또 손으로 돌리니까 그 특정 컨셉을 계속 쓸 수 있는, 내가 원하는 상황에 맞게. 그건 좋다. 방어, 방치. 그리고 이제 페르소나 브루노 깔렐리. 당신의 손에서 카드 한 장을 뒷면으로 장착. 오, 뭐야, 창고 같은 거네요. 놨다가 여기다가 카드를 넣고 소진하면 이 카드에 장착 카드를 내 손에 받을 수 있대요. 또 있네?
페르소나 둘이야 왜? 이번 페이지에 당신이 플레이하는 카드 비용. 와, 일상. 아, 그런데 페르소나가 둘 다 일상이네. 일상 때 준비를 막 해놓고 변신을 딱 하는 느낌이에요. 업그레이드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갑옷. 갑옷인데 그냥 조커 자원을 생성하는 거고요. 되게 좋다. 커져라! 룰루 같네. 커져라! 거대하게! 당신이 공격을 할 때 커즈라를 소진하면 이벤트 피해 2 증가. 이거는 소진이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버리는 게 아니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보통은 이 정도면은 하고 버려서 다시 나와서 깔아야 되는데 소진이기 때문에 오, 좋다. 이것도 자가즈라도. 그러니까 커즈라 자가즈라 항상 딱 놓고 음모를 하거나 공격을 하거나 컨셉이 기본이 이게 작은 이유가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수호덱 녹색이죠. 동료 4 자원 소모하고 이거는 이제 기본 코어에도 있죠. 수호덱에서 선제 공격 방어인데 빌런이 공격한 도중에 강화 아이콘 모두. 원래 빌런이 이제 공격할 때마다 카드 한 장 조우덱에서 펼쳐서 그 밑에 있는 여기 아이콘으로 강화 부스트를 하는데 그걸 모두 무효하는 거. 그리고 무효한 것마다 반사 데미지, 태클, 적 하나를 기절, 지불했던. 와, 이것도 좋다. 그러니까 1코당 1 데미지를 입힌 거잖아요. 더군다나 주먹 들어갔으면 기절까지. 수호의 힘은 이거 조커, 녹색 조커고요. 에너지 방어, 반사 카운터 3개 놓고 피해를 입으려고 할 때마다 그거 하나를 제거하면은 피해 1점 깎아주고 저거 하나한테 피해 1점. 반사 데미지 역시 이것도. 뭐야, 귀여운데. 락자우. 야, 근데 이거 신기하다. 산데 공격이나 저지를 할 때 2개씩 떨어져요. 결국은 사긴 하지만 두 번밖에 못 한다는 거죠. 아니면 이제 그 방어용으로 쓸 수 있는 건데, 근데 차례 동안 버린 다음에 오, 차원문을 뚫고 나오는 거라 쓰고 버렸을 때도 다시 얘를 가져올 수 있는 비용을 지불해서. 오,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사코라서. 짜자짜 이제 들어있는 거 볼까요? 기본 덱은 이렇게 있고 다 기본스럽게 있고, 인내력 조종한 거, 플레이너 한 장, 생명력 주는 거. 오, 좋다. 업그레이드. 생명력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회복하고 생명력은 다릅니다. 회복을 하는 거는 히어로 기본 피통이 있잖아요. 피통만큼 회복이 되면 뭐 더 이상 많지 않은데, 생명력이 늘어나는 건 피통이 늘어나기 때문에 상위인 개념이죠. 반사신경 3개 놓고 반사신경을 소진하고 에너지 자원으로. 그 다음에 이제 의무가 요거네요. 점검시간 학생이다 보니 어쩔 수 없네요. 지구 지켜야 되는데. 그래서 의무 이거 있고 <clears throat> Y세대야. 부가업무는 Y세대. 그 다음에 천적은 토마스 에디슨. 조류 천적. 그리고 이제 들어있는, 잠깐, 네. 뭐야 이거? 뭐 야무치야? 용맹 공격을 적어놔 피해 3점. 오! 하나를 입히고 또 3점을 입혀요. 그 다음에 정의덱은 혼란을 빠뜨리고 지월했으면서 피해 3. 세개 충전. 히어로 하나를 선택합니다. 라운드 끝까지 히어로는 저지를 공격. 하나씩. 기본은 휴식시간. <laughs> 아, 그래픽 재밌어 이거. 조종할 플레이어 한 장, 일상의 회복. 오, 회복이 이게 5인데 이걸 휴식시간을 붙여놓고 업그레이드하면 할 때 2를 더 받는다. 오, 하나 널만하네요 이것도. 자, 이상 미즈마블 덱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 마지막 빠밤 블랙 위도우. 우리 한순이 누나 가보겠습니다. 아, 까는 맛이 이게 까는 것만으로도 재밌네. 확실히 까고 뭔가 빨리 해보고 싶은 마음에.
정의덱. 아, 정의가 그래, 지금까지 정의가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정의덱 노란색. 그리고 black and red 좋네요. 인간이다 보니까 그래도 약할 수밖에 없긴 한데, 스탯 나쁘잖아요? 손 크기 나쁘지 하지만 생명력 역시 최하한 것 같은데요? 두면? 당신이 조종한 대비카드의 능력을 격파하는 피해 1.2피입니다. 카드는 역시 블랙위도우밖에 블랙으로 돼 있죠, 다. 그리고 사람으로 변신하면 나타샤 로마노프. 피도 군대 인간으로 변신해서 회복이 굉장히 적습니다. 이거는 잘 살린 것 같네요. 어떤 점에서는 인간이기 때문에 다른 히어로들에 비해서 좀 몸이 연약한 느낌을 잘 살린 것 같고. 아, 윈터솔저 동료로 4코에 P4에 4. 당신이 조종하는 대비카드마다 대비카드라는 게 있나 보네요. 잠시만요. 아, 이렇게 업그레이드 중에 대비라는 게 들어가는 게 있네요. 이 카드들도 업그레이드니까 깔아놓으면은 그 대비 카드마다 플레이 비용 1감소. 오, 그러니까 4코가 나쁜 건 아니네요. 지금 윈터솔저가 대비를 깔아놔야 되는 캐릭터라면. 그리고 비밀군사작전, 음모 하나에서 위협 사격. 확실히 약간 첩보 능력에 강화돼서 약간 저지하고 이럴 것 같아, 캐릭터 느낌이. 죽음의 무도. 오! 하나 1, 하나 2. 오. <laughs> 카타리나야? <laughs> 다른 느낌이지만 똑같이 합산하면 6이잖아요. 그러니까 6 데미지랑 1 넣고 2 넣고 3하고는 좀 달라요. 왜냐면 화수인들이 많이 깔렸을 때 어떤 애는 1 넣고 어떤 애는 2 넣고 3 넣으면 딱 깔끔하거든요. 6으로 한 번에 몰아넣는 것보다도 또 좋네. 잔챙이 처리하는 거. 안전가옥 29. 소진하면은 더 대비카드 선택. 오! 대비가 굉장히 중요한 반면에 안전가옥 있으면 좋네요. 근데 일상이야. 사람으로 변신했어야 되고 1코 그건 좋아요. 여기 보시면 이제 카드를 쓸 때도 일상행동이라고 써있는 거는 이 히어로가 일상이어야 돼요. 그때 쓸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히어로일 때는 히어로 행동이라고 써있어요, 이게. 그래서 아무리 카드들이 좋아도 일상행동이냐 히어로 행동이냐에 따라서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게 있습니다. 대비네요, 이것도. 이제 여기서 야, 업그레이드가 이만큼 있어. 기본이고 이만큼밖에 없고 다 지금 나타샤는 뭔가 세팅을 해두는 거네요. 대비로 놓고 버리면 무효화, 강화 아이콘 무효화. 장갑을 소진하면은 대비카드에 지불할 수 있는 차. 오, 좋네요. 배반 깔 때 이걸 버리면 효과 무효. 와, 방어 1 준비시키고 피해 2점 기적. 미리 사전적으로 깔아놓고 공격 들어오면 방어하고 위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거하는 첩보 능력 확실히 그런 거 좋다. 정의대 동료들이 있고요. 은밀한 타격, 저간의 피해 4점 더 되면 위험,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죽이면서 하면 이렇게 되는 거. 딱 아다리 맞추기 좋거든요. 3코 신문실도 코에 있었고 감시팀 대비네. 오, 이것도 대비야? 주요 무기 위협할 때 평조. 오, 위협 3 막는 거 좋네요. 대비라고 써있는 것들을 최대한 세팅을 해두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것도 대비. 특히 대비는 다 업그레이드가 돼서 미리 깔아놓을 수 있으니까 첩보 캐릭터를 조종하는 경우만 이걸 쓸 수 있는데 첩보, 아, 이게 첩보원 이렇게 콤보로 조우 카드를 공개할 때 염탐을 버리면 효과 모두 무효해. 다른 카드 공개 쇄도 같은 느낌이라 그래도 센 거 하나를 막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게 배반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라 조우 카드 자체를 다 무효하고 버리는 거니까 좋긴 좋네요.
기본 덱은 닉 퓨리 있고, 이것도 대비. 와, 기본도 대비 줬어. 그리고 이제 소진해서 하거나 비용이 높은 대비카드 버리는 거. 이거는 굉장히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대비카드를 굉장히 많이 깔기 때문에 하나를 버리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소진시키는 것보다. 좀 이것도 상대적으로 좀 메리트가 있네. 그리고 천적은 태스크마스터. 그리고 액션은 용병킬러. 위협 1만큼 추가되는. 이제 잠깐 추가되는 덱 한번 살펴볼까요? 용맹은 반격, 공격적인 거. 그 다음에 통솔은 3장 이렇게 신속한 대응. 그리고 수호는 대비전술. 그리고 기본 첩보활동. 여기까지도 대비 넣어주네. 아까 대비 있었나? 아, 다 대비로 줬네요. 이것도. 여기도 대비, 대비, 대비. 야, 심지어 다 대비로 맞춰줬어. 뭔가 전체적으로 혼자 테이블 되게 크게 차지할 것 같은 캐릭터네요. 이상 블랙위도우까지 다 살펴봤네요. 이상 여기까지 6개의 신규 캐릭터를 살펴본 마블 챔피언스 카드게임 히어로 확장 6종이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코리아 보드게임즈 사이트에서 상세한 정보 얻어보시길 바라고요. 이 기본판을 해보시고 좀 더 딥하게 들어가시는 분들은 꼭 이 확장을 추가해서 즐겨보시길 추천드리고, 컨셉들이 저마다 확실하게 명확하게 달라서 그냥 내가 6종이 아니더라도 원하는 거 하나씩 구매를 해서 추가해서 즐겨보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재미난 보드게임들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